자, 일단은 게임 시리즈 판매량 역대 순위 top 20입니다. Top 1에 이거 말도 안 되게 대반전으로 하이퍼 유니버스로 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top 22 젤다의 전설이네요. 아, 이거 많이 들어봤는데? 게임 역사에서 빠질 수 없는 전설. 기네스북에 평점이 높다가 올라가 있는 시리즈이다. 닌텐도 콘솔을 사면 마리오와 젤다를 사야 된다는 것이 진리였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 탄탄한 스토리와 넓은 필드, 그리고 적절한 퍼즐 등으로 구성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의 대표로 세계 게임사에 영향을 끼쳤다. 이 20입니까? 난 젤다의 전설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많이 들어봤어요. 젤다, 젤다. 난 어렸을 때 닌텐도 이런 걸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난 이건 본 적도 없는 게임이야. Top 22는 젤다의 전설이네요. 19위, 아, 그란투리스모 6. 야, 이거 7천만 장이나 샀냐? 이거 게임은 잘 만들긴 했더라. 그란투리스모 top 19위입니다. 약 7천만 장. 리얼 레이싱 게임의 선구자. 이탈리아어로 먼 거리를 달릴 수 있다는 고성능이 아니라 고성능이에요. 차량이라는 뜻이다. 레이싱 시뮬레이터에 초점을 두어 현실감 있게 개발되어 일반 아케이드 게임과는 괴리감이 있다. 이 시리즈 덕분에 게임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고 한다. 그란투리스모, 고급차들 이름 뒤에 그란투리스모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가죠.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도 그렇고요. 많죠. Top 19위가 그란투리스모네요. 이게 아마 스팀으로도 만나볼 수가 있죠. 그리고 어쌔신 크리드. 와, 주인공 털론인가요? 자, 어쌔신 크리드는 이거 PC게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알죠? 어쌔신 크리드, 어쌔신 크리드, 그놈의 어쌔신 크리드. 자, 많이 유명하죠. 액자식 구성을 통한 전개 방식을 택하고 있어 음모론을 기반으로 다루는 작품이다. 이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은 특유의 잠입 요소이다. 원래는 3부작으로 진행될 예정이었지만 너무너무너무너무 잘되고 대박이 나서 여러 작품이 출시되었다. 2017년 1월에 영화로도 나온다고 한다. 영화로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영화로도. 기대가 됩니다. 영화로도 나온다고 하고요. 아, 이건 난 모르겠다. 17위입니다. 톰 클랜시 시리즈로 더 디비전, 레인보우 식스. 아, 레인보우 식스는 알지. 고스트 리콘, 스플린터 쉘, HAWX 등이 있다. 윈도우, 플스, 엑박 등 여러 플랫폼으로 제작이 되어 모두 히트를 쳤다. 주로 FPS, TPS 장르의 게임을 위주이며 좋은 그래픽으로 칭송받고 있다. 레인보우 식스는 제가 알고요. 더 디비전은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약간 이슈였어. 이거 뭐 사양이 높아가지고 다 겜방 가서 하네 뭐네 했는데 금방 식어버렸죠? 금방 사라져버렸죠? 와, 18위, 16위. 위닝 11. 나도 축구하는 건 좋아하지만 축구 게임은 절대 안 했었거든요. 위닝 11 약 8200만 장. 코나미에서 제작한 축구 게임 시리즈물로 PES라는 이름으로 발매되고 있다. 예전에는 피파와 함께 축구 시장을 양분했으나 최근에는 피파의 발전 속도에 미치지 못하고 점점 몰락의 길로 걷고 있다. 국가대표, 국가대항전을 다루는 게임이며 나만의 선수를 키우는 재미도 꿀재미다.
진짜 이거는, 이게 옛날부터 위닝 11 옛날부터 나왔거든요? 나 군대 때 진짜 오락기, 그 오락실 기계 있어. 나 오락실 기계 별로 안 좋아했어. 철권 빼고는. 근데 유일하게 축구 게임에 내가 돈 넣은 기계가 위닝 11이야. 잘 만들었어요. 뭐 플스용으로도 쭉쭉 나오고 있죠. 근데 요즘은 피파에 못 미친다고 하더라. 요즘은 이거 피파에 안 된다고 하더라. 폴, 잠깐만요. 앞에 호날두에다가 저 누구죠, 여러분들? 아, 저 이탈리아 수비수 걔 있는데. 기억은 안 나지만은. 재밌어요. 예. 아, 미식축구 게임입니까? 매든 NFL입니다. 약 9,900만 장? 일렉트로닉 아츠에서 출시된 미식축구 비디오 게임이다. 미국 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스포츠 비디오 게임이며 EA를 스타트업으로 만든 1등 공신이다. EA 스포츠. 뭐 이거 있잖아요. 무슨 게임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자, 미국에서는 미식축구 팬 외에는 듣보잡으로 여겨지고 있다. 자, 미식축구를 이제 보는 분들만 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 스포츠 게임 최초로 실황중계라는 개념을 도입한 게임이다. 아, 그러니까 막 해설들이 막 시끄럽게 하는 거, 그런 게임이 시초라네요. 피파는 이건 여러분들 이거 넥슨에서 여러분들 그거 따온 거 아닙니까? 피파3, 피파 온라인도 피파를 따온 거잖아, 이거. 자, 피파가 약 1억 장이네요. 현존 최고의 축구 게임이다. 우리나라에서 피파 3이 큰 인기를 끌고 있지만 원전은 피파 시리즈이다. 위닝과 양분 체계를 압도적으로 기술력으로 앞서 나갔으며 정말 현실감 있는 그래픽을 도입하였다. 매년 시리즈 한 개씩 나오고 있으며 모두 현지를 유도하고 있다. 모두 현지를 유도하고 있다. 이게 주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모두 현지를. 자, top 13. 아, 마리오 카트가 이게 우리나라도 PC게임을 많이 하긴 하는데 그렇게 온라인 게임이 잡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많이 나진 않지만은 저도 마리오는 알죠. 마리오 카트가 약 1억 10만 장입니다. 독보적인 네임밸류와 게임성을 지니고 있는 최강 레이싱 게임 시리즈이다. 마리오 시리즈의 캐릭터들은 자, 주인공으로 한 카트 레이싱 게임으로 발매 이후 꾸준히 성공을 거두고 있다. 가장 큰 특징은 드리프트, 터보와 아이템이며 이를 활용하는 능력이 아주 중요시된다. 아, 나도 이거 위 한번 사고 싶다. 이거 집에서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죠? 춤추고 하는 거? 위스포츠 약 1억 1000만 장. 위스포츠와 위스포츠 리조트. 자, 그리고 위스포츠 U가 스포츠 장르이다. 위 중에 리조트는 자, 닌텐도가 위로 만든 위모컨을 가장 잘 활용한 게임이다. 위스포츠는 단일 타이틀 확장팩 제외로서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게임이다. 약 8150만 장? 24년간 넘사벽이었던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4024만 장을 가볍게 넘겼다. 위에서 가장 잘 팔린 시리즈이다. 저도 위 한번 좀 사보고 싶긴 하네요. 위.
아, 파이널 판타지는 어마어마했죠, 진짜로. 아, 이거는 여러분 다 이게 파이널 판타지가 시리즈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개 많이 나온 게임이야. 이게 시리즈가 진짜 듣보부터 다 있어요, 진짜. 아유, 이거는 아유, 이거 엄청 옛날 거예요. 이거 막 도스 게임부터 나왔을걸요, 이거? 도스 바로 이후부터였나? 파이널 판타지입니다. 11위에요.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와 더불어 일본의 양대 국민 RPG 중 하나이며 RPG 시리즈 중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시리즈이다. 각 작품마다 시스템과 분위기들이 대폭 체인지되어 마치 새로운 게임 같은 느낌을 준다. 일본 문화권에 한정된 인기를 보여주는 드키와 달리 그래픽 연출이라는 문화를 넘어선 요소들과 영화를 보는 듯한 장대한 스토리로 서구권 유저들에게도 대호평을 받고 있다. 이거는 여러분들 뭐 1, 2, 3, 4, 5, 6, 7 뭐 몇 가지 나온지 모르겠는데 7 나온 건 알겠는데 진짜 어마어마한 인기죠, 여러분들. 명대사도 많고요. 11위가 파이널 판타지였습니다. 아, 콜 오브 듀티. 듀티라 해야죠. 1억 2천만 장. 탑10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전쟁의 참혹함을 보여준다. 그리고 리얼리티 게임보다는 아케이드식 람보형 FPS 게임이다. 특징은 영화적 연출인데 영화와 같은 장면과 상황 배경을 제시하여 몰입감을 준다. 최근 블랙옵스와 모던 워페어 시리즈가 대히트 쳤으며 자, FPS 게임의 황태자로 군림하고 있다. 매니아층이 많죠, FPS는 매니아층이. 예. 근데 게임이 어려워. 처음 하는 사람이 계속 하기에는 쉽진 않은 게임이에요. 콜 오브 듀티. 진짜 여러분들. 처음 하고, 처음, 뭐라 해야 되죠? 처음 하는 사람이 오래 하긴 좀 힘들어. 흥미가 있어야 돼. 흥미가 있어야 돼요, 확실히. 예, 좀 어려워요, 확실히. 쉽진 않았습니다. 진입 장벽이 좀 있어요. 탑10이 콜 오브 듀티입니다. 존나 짜증나네. 모르고 잘못 눌렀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9위가 테트리스네요. 아, 1억 4천만 장? 이 게임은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퍼즐 관련 게임의 대표 주자이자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게임. 게임의 룰은 벽돌을 쌓으면서 그 벽돌 한 줄을 꽉 채우면 그 줄은 사라지고 이런 식으로 벽돌이 맨 위까지 안 쌓이게 끝까지 버티면서 플레이하는 게임이다. 국제대회도 있고 관련 프로게이머도 있다고 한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테트리스가 이게 진짜 뭐냐면은 한 8줄 깔았어. 한 8줄 쌓였어. 근데 진짜 참고 참고 참다가 작대기 2개 연타로 나왔을 때 그 쾌감은 받고 받고 빵빵 으아! 와, 이거는 스트레스가 존나 일자가 이게 안 나와. 존나 짜증나게 안 나와. 안 나와. 존나 짜증나. 한 이 정도까지 쌓였는데 안 나와. 이 정도까지 존나 열받아. 그러다 작대기가 2개 나오면은 우와, 대박이죠? 자, 테트리스가 1억 4천만 장이고요. 이건 오락실에도 있던 게임이에요. 이건 도스 때 2.54 플로피 디스크였나? 그거였나? 1.4였나? 그거 있잖아요. 큰 디스켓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왕 디스켓. 왕 디스켓이라고 아십니까? CD처럼 생겨가지고 네모나게 넣어가지고 이거 딱 안정반 넣는 거. 그때부터 있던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큰 디스켓. 5.25인가요? 소닉 시리즈 인정합니다. 약 1억 4천만 장. MD용 2D 시리즈 코스만에 익숙하다면 점프 버튼 하나 제때 눌러주는 것이 클리어 가능한 폭넓은 유저층 대상 게임이었는데 DC로 넘어가면서 난이도가 높아졌다. 마리오와 양대 산맥으로 불리우고 있으며 북미와 유럽에서 서구권에서 잘나간다고 한다. 이후 모던 소닉과 클래식 소닉으로 나뉘어 판매되고 있다. 소닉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같이 나오는 그 친구 있어. 나인테일 같은 애 있어. 걔 누구냐? 소닉 친구 한 명 있잖아. 소닉이 다람쥐였나? 한 명 더 있어요. 날쌘돌이 걔 있어. 아, 누구였지? 테일인가 이름이 그냥 테일? 만화도 있었고요. 이게 KBS에서 해주던 거. 아, 소닉 고슴도치냐? 아, 너클즈였나요? 너클즈. 너클즈. 테일과 너클즈였나? 그래가지고 재밌었죠. 소닉 시리즈. 도스 게임으로도 많이 했어요. 예. 어그로 끄지 마시고요. 도스 게임으로 진짜 많이 했었죠. 니드 포 스피드. 약 1억 5천만 장. 난 많이 안 해봤는데 유명하더라. EA의 PC, 콘솔 및 모바일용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 PC와 콘솔에서 대박이 나서 모바일까지 출시하게 되었지만 아쉽게도 모바일은 아스팔트에 밀리고 있다. 온라인 추격 스토리 등 여러 컨텐츠가 있으며 레이싱 게임으로는 가장 성공한 게임이다. 여러분들 제가 아는 그 운전 게임 중에서 가장 유명했던 거는 이거였어요, 여러분들. 데이토나라고. 데이토나. 스타크래프트 나오던 시절에 나오던 게임이 있었어. 데이토나. 내 친구, 고등학교 친구 허우행네 형, 허준행이 형이 최신 컴퓨터 사양 CPU 166짜리 있었어요, 여러분들. 펜티엄 딱 2. 그거에다 깔았다고 막 자랑하던 게임 데이토나라고. 그리고 리볼트. 그리고 리볼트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리볼트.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마. 리볼트. 전기 먹으면 널러다니고. 7위가 니드 포 스피드입니다. 아, 심즈가 인기가 많아요. 심스 1억 7,500만 장입니다. 맥시스가 개발하고 EA에서 유통하는 시뮬레이션 게임 시리즈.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PC 게임 시리즈이다. 인생 즉 인류의 일상을 시뮬레이션하는 게임으로 오로지 사는 게임이다. 게임의 개념을 한번 뒤집은 적이 있는 시뮬레이션이라는 장르를 또다시 뒤집어 엎어놓은 희대의 명작이라 불리운다. 엄청난 자유도와 확장성을 자랑한다.
6입니다. 그렇죠. 이게 이거밖에 안 됩니까? GTA가? GTA 시리즈 약 1억 8,500만 장. 이거 복돌이를 하도 많이 써서 그래. 아, 이거는 솔직히 더 높아야 되거든요? 복돌이를 존나 많이 써가지고, 씨. 아, 복돌이 써서 그래. 복돌이, 복돌이. 나 컴퓨터 학원 보면 다 깔려있고 막, 씨. 이거 복돌이 아니었으면 인기 존나 많았어요. 아, 진짜로. 인기 존나 많았을 거야, 진짜로. 장담하는데. 복돌이 때문에, 씨. 오픈 월드 게임계의 황제이며 자유도의 대명사이다. 비닌텐도 게임 중 가장 많이 팔린 게임 시리즈이며 GTA는 자동차 절도, 범죄를 일컫는 숙어이다. 할 컨텐츠가 없어도 재미는 여전하다고 한다. 현재까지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역대급 작품이다. 최고의 자유도죠. 위 시리즈? 짧은 전성기였지만 새로운 기술로 혁명을 일으켜 돌풍을 일으켰던 게임기이다. 위 리모컨이란 독자적인 체감형 컨트롤러의 채용으로 주목을 받았으며 닌텐도의 상위 호환 기종. 아, 이게? 게임도 아니고? 게임기만 하는 게임기가? 게임기가 1억 9,200만 대가 팔렸다고? 잠시만, 이거 좀 일 좀 해야겠다. 4위. 3위는 포켓몬. 야, 포켓몬이 인기가 많았나? 게임도? 포켓몬 시리즈 약 2억 5천만 장. 주식회사 포켓몬이 발매하는 게임 시리즈이며 애니메이션이나 만화, 책 같은 기타 상품들은 이에 파생된 부산물이다. 몬스터볼이라는 가상의 휴대용 케이스로 몬스터를 포획한 다음에 간편하게 데리고 다니며 키우는 게임이다. 게임 캐릭터가 귀엽고 성장이 즐겁다는 점이 인기의 비결이다. 탑3였고요. 슈퍼마리오가 약 3억 장? 이거 언제 깔아서 해봐야 하나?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 이거 뭘로 깔아요? 이거 스팀에 있어? 마리오 시리즈 중 본가라고 할 수 있는 시리즈이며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한 시리즈이다. 닌텐도의 영원한 밥줄이며 출시만 하면 100만 장은 가볍게 넘긴다고 한다. 게이머가 조작한 만큼 움직인다라는 후대 플랫폼 액션 게임의 기초를 확립한 전설적인 게임이다. 1위가 마리오 시리즈네. 시리즈. 이게 도스 때 있었던 거죠. 도스 때. 약 5억 장 이상. 그냥 마리오, 그러니까 마리오 이상이 없었던 거야. 순위를 매겨보니까 마리오가 1, 2 다 해먹었던 거야. 세계 게임사의 전설이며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시리즈이다. 1985년에 나온 슈퍼마리오 시리즈와 그에 파생된 작품들을 의미한다. 전설적인 기록에 비해 게임이라 이트에서 관심도들은 적은 편이다. 닌텐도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시리즈이다. 스타일이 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스타일이 근데 들어가지 않으니까? 스타일이 못 들어갔나? 판매량으로 안 됐나?